자, 워렌 버핏이 얘기를 했습니다. 항상 일 등 기업으로 매수하라고. 일 등 기업으로 매수하면 예, 못 먹어도 어, 장기 투자하면 계속 먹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 오늘은 이 반도체 장비주 어, 하나 공개할까 해요. 외국인과 기관이 대량 매집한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장기적으로도 한번 볼만하고요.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도 한번 해볼만한 어, 상당히 좀 좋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아, 수익맨입니다. 아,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들이 선침할 수 있는 영상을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는 종목이 상한가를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신이니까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도 상한가 연산 쩐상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좀 수익맨 구독 눌러주셔가지고 어, 좀 이제 몸둘 바를 모르는 사랑을 받고 있다 좀 생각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어, 이 어플 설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 어플 설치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여러분 핸드폰에 이 플레이스토어 있죠. 플레이스토어 누르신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요 열두 시 방향에 어, 검색하는 거 있거든요. 거기다가 수익맨 딱 검색하시면 자, 이렇게 수익맨이 뜹니다. 그러면 설치 딱 누르면 이거 한 삼십 초 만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말씀드리겠고, 영상으로 전달할 수 없는, 어, 영상으로 한계가 있는, 어, 그런 자료들을 어플에서 제공해 드리니까, 어, 그런 거 다 무료니까, 백 퍼센트 무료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뭐에 대해서 알려드릴 것이냐. 자, 오늘은 이 반도체 장비주, 어, 하나 공개할까 해요. 외국인과 기관이 이 대량 매집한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중장기적으로도 한번 볼만하고요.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도 한번 해볼만한, 어, 상당히 좀 좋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됩니다. 자, 최근 들어서, 어, 어떤 이슈가 있었죠? 이 외국인들이 이 반도체들을 엄청나게 매수했단 말이에요. 반도체 장비주들이나 또는, 어, 그 외 등등 종목들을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테스 같은 경우에도 급등했고요. 그리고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톱텍도 급등하고 그 외 등등 반도체주들 뭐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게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것이냐? 저는 단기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게 좀 장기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삼 조 이상의 외국인 자금이 들어왔는데 대부분 어디로 들어왔냐? 대부분이 반도체, 전기전자 쪽으로 쭉 들어왔단 말이죠.
외국인들이 순매, 아, 외국인들 순매도가 사 일 동안 지속이 돼도요, 전기전자 쪽에는 계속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드려요. 이천십칠 년도 초반에 이런 흐름들이 연출이 됐었죠. 반도체주들 강세 보면서 쭉 우상했습니다. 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천십구 년도도 어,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개드릴 종목의 특징을 좀 보자면, 일단 어, 반도체 장비 제조 판매가 주요 사업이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공정 내에서 패턴을 그리고 제거하는 감광액 표면 처리와 건식 제거 장비 생산. 뭔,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반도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뭐 드라이 클리닝 장비 생산하고요. 그 다음에 국내 반도체 전공정 업체 중 고객사 전방 제품 다변화 가장 잘 되어 있는 업체 중 하나다. 특히 건식 제거, 어, 드라이 스트립 그 장비 분야에서는 세계 일 위 업체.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도 세계 일 위 업체가 여기 또 있었네요. 자, 워렌 버핏이 얘기를 했습니다. 항상 일 등 기업으로 매수하라고. 일 등 기업으로 매수하면 예, 못 먹어도, 어, 장기 투자하면 계속 먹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 예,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일 위네요. 일 위. 예, 독점 기업, 일 위 기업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같이 투자하신 분들은. 자, 그러면 요 드라이 스트립이 뭐냐? 이 플라즈마를 이용해서, 어, 감광액, 감광액 남은 피아를 제거하는 것. 뭐 이천십칠 년 기준 뭐 시장 점유율 오십삼 퍼센트 수준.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이 뭐냐? 주 고객사가, 어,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인텔, 어, 마이크론, 뭐 이 정도 반도체 회사들이 있습니다. 뭐 이 정도 회사면 여러분들 아시는 대규모 회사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회사의 협력을 맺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망할 리는 없겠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생산라인 증설 시마다 이 수혜를 입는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조금 괜찮은 기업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제가 반도체에 대한 기술을 잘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뭐 세계 일 위라든지 아니면 뭐 점유율이 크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상당히 조금, 어, 고객사가 제대로 확보되는 걸 이런 걸 봤을 때 좀 이제 매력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냐? 바로 피에스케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피에스케이라는 종목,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금 어떠한 흐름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금 이제 일봉상 차트거든요. 자, 거의 뭐 고점 대비 몇 프로 빠졌느냐? 고점 대비, 에, 이, 요것이 지금 자, 사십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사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 쭉 빠졌어요. 그러고 나서 최근에 대량 거래랑 동반하면서 자, 최근에 대량 거래량 동반하면서 이제 우상해주고 있는 모습을 자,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월봉이나 어, 이런 주봉들 봤을 때, 자, 우리 이 수익맨은 항상 강조드리지만 월봉상 저점이라고 판단되는 종목을 항상 강조해드립니다. 이런 자리 백이십 월선의 지지를 받는 종목들, 백이십 월선의 지지를 받는 종목들이 강력하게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일 수, 보이고 있거든요. 특히 반도체 종목들이 이런 흐름들이 잘 나옵니다. 월봉상 백이십 월선의 지지를 받는 종목들. 자, 그리고 이제 이 주봉을 봤을 때 항상 주봉상의 divergence가 발생한 종목을 좋아한다 말씀드렸어요. 주봉상의 저점은 내려가는데 여기 저점은 들어올려지죠. 자, 이거 충분히 상승 시그널로 봐도 어, 괜찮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 이백사십 주선, 이 이백사십 주선 여기 만 육천이백 원 라인 때만 충분히 쭉 뚫어내면요, 그러면 금방 이만 이천 원까지도 강 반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피에스케이란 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재무를 봤을 때, 어, 재무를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드려요. 일단 부채 비율이 이십일 퍼센트, 뭐 십팔, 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죠. 부채 비율이 늘어나더라도 그래도 여기 보면 어떻습니까? 유보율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죠. 예, 유보율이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플러스 영업이익이 상당히 좀 turnaround가 있습니다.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좀 안 좋았겠죠. 예, 이천십팔 년도 안 좋았으니까 이렇게 예, 조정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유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계속 조정 나왔단 말이죠. 근데 여기를 이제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점, 점점, 점점, 점 상승을 해서 못 가더라도 한 여기 정도는 우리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한 이만 원까지는 어, 충분히 한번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 단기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란 말이죠. 음, 그래서 상당히 좀, 어, 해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드려요. 이거 봤을 때 뭐 피이알 밴드도 그렇고 피비알 밴드도 그렇고 지금 다 머리를 들었거든요. 예, 상당히 조금, 어, 좋다 말씀드리겠고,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어, 드라이 스트립 분야 매출 일 위 달성한 것으로 나타남. 예, 일 위, 예, 일 위라는 것 좀 이제 잘 봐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배당도 있고, 예, 상당히 조금 좋은 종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피에스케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정확한 가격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정확한 가격 전략이 주-, 궁금하신 분들은, 자, 수익맨 어플로 들어오셔가지고 요 수익 추천주, 자, 수익 추천주 이거 보시면 되거든요.
자, 수익 추천주 봤을 때 어제 추천주도 깔끔하게 어, 수익 마감했습니다. 자, C큐브 깔끔하게 수익 마감했고, 어, 운이 좋으면 자, 이런 식으로 뭐 흥국 같은 종목들, 자, 흥국 같은 종목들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외 등등 뭐 이런 식으로 뭐 써니전자 같은 종목들도 어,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이 수익 추천주란 것이 어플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 수익 추천주란 것이 무조건 이것을 맹신하고 어, 매수를 해라 이게 아니라 이 수익 추천주들의 맥점들, 왜 이날 이 종목을 들어갔는지, 왜 이날 이런 종목들이 들어갔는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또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꼼꼼히 보면서 어, 공부를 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드려요. 그리고 그 외 등등 뭐 자료들, 뭐 수익 노트라든지 어, 이런 것들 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저한테 좀 방대한 자료들이 있어요. 제가 공부를 했던 방대한 자료들을 사실상 영상으로 공개해드릴 수는 없단 말이죠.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어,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방대한 자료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우리 어, 어플에다 올리고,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무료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뭐 어플 뭐 다운받아라 해가지고 뭐 이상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가끔가다 그런 댓글들이 있는데 그런 거 할 때마다 좀 마음이 아파요. 예, 순수한 마음에서 좀 하는 건데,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잘만 활용하시면 된다. 뭐 궁금하신 분들은 다운받으시면 되는 것이고, 그냥 여기서 끝내겠다, 그냥 영상으로만 만족하겠다 하신 분들은 영상으로만 딱 끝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어, 오늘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어, 변동성이 그렇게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만 않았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요. 어, 그리고 날씨가 춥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은 어, 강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 보겠습니다. 수익!